오늘은 오래된 번호키를 한번 새 걸로 바꿔보려고 하는데 이게 번호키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얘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얘를 떼어내고 새 걸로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얘를 먼저 분해해서 떼어내야 돼요. 먼저 이 기존 거를 이거 뭐 나사 여기 두 개를 빼고, 그 다음에 여기 나사 두 개를 빼서 얘를 이렇게 풀어야 돼요. 이게 풀어져야 돼요. 풀어져. 이렇게 풀고, 여기 보면 일단은 요 전기가 올 수 있으니까 얘를 빼. 정전기를 다 빼야 돼요. 왜냐면 이 전기가 약전이지만 전기가 올 수 있잖아요. 이거 빼고, 그 다음에 여기 잭 있잖아요. 이 잭을 얘를 분해시켜야 돼요. 이렇게 하면은 이 겉면이 분해가 되는 거죠. 여기만 분해만 되는 게 아니고, 되면 되는 게 아니고, 여기도 풀어야 돼요. 여기가 지금 여기 볼트들이 다 되어 있잖아요. 여기를 그 다음에 여기도 풀어야 돼요. 여기도 풀고 이렇게 푸는 거죠. 그러면 모든 고정 부위가 이제 다 풀린 거죠. 모든 고정 부위가 다 풀렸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? 얘가 이제 빠질 거 아니에요? 그죠? 어? 얘는 왜 안 빠져? 문제가 있구만. 이게 얘가 잭이고 얘는 여기까지 풀렸는데 이쪽에 얘가 있잖아요. 얘가 이제 빠진다고요. 얘를 이제 이렇게 빼는 거죠. 여기를 요 사이에다가 원래는 오, 빠져버렸다. 원래는 얘가 다 여기까지 다 빼야 되거든요. 그래야 새 걸 설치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, 일단은 박을 장소에 이걸 깨끗이 떼어냈어요. 있는 깨끗이 떼어내고 먼저 새 걸 달아야 되니까 깨끗이 떼어냈고, 여기에 이제 새로운 그 번호키를 다는 거죠. 일단 번호키를 달려면 먼저 이제 끼워야죠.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단은 얘를 갖다가 구멍에다가 끼워서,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구멍에다가 딱 끼우면 이쪽으로 선이 나오게 돼 있어요. 선이 나오죠. 선이 나오면 이렇게 딱 맞춰 놔야 그쪽 핀을 이제 꽂으니까. 그럼 편, 뭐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를 먼저 쪼여야 돼요. 응? 하나가 어디 갔네? 일단 이렇게 조인다는 거죠. 일단은 얘를, 얘를 얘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얘 동그란 걸 이렇게 끼워. 끼우고 얘를 이쪽을 먼저 끼워야 돼요. 핀셋을 끼운 뒤에 이제 얘를 고정시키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쪽에, 어, 안에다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밖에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구멍을 딱 네 개 뚫어 놓고 얘를 밖에서 고정시키는 거예요. 밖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맨날 하던 건데도 막상 하려고 그러니까 잘 안 되네. 일단은 하긴 했는데 일단은 비밀번호를 등록을 해야 되겠어요. 비밀번호만 등록하고, 음, 열어보면 되는데 일단 설치는 됐다는 거죠. 설치는, 음. 이 비밀번호는 여기, 여기 비밀번호 버튼 있잖아요. 얘를 누르고 여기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싶은 거를 사, 오, 육, 칠 누른 다음에 별표를 누르면 이 비밀번호는 설정이 된다는 거죠. 비밀번호만 설정하고, 그러니까 사, 오, 육, 칠, 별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가 사, 오, 육, 칠로 설정이 된 거예요. 한번 해보면 음, 해가지고 사, 오, 육, 칠 음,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죠. 우여곡절 끝에 설치가 완료되긴 완료됐네요. 한번 해보는 거죠.